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육 일 오전 여덟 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이고요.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라봄의 은혜입니다. 함께 큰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야곱에게 임한 베델의 은혜를 기록한 오늘 본문은 흔히 도망하던 야곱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의 서원으로 요약되지만 여기에는 또 다른 은혜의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본문에 기록된 창세기 이십팔 장에 반복되는 표현이 있는데 바로 본즉입니다. 에서와 야곱이 서로 다른 상황에 있었지만 본즉이라는 표현이 공통으로 반복 사용됩니다. 첫째, 에서의 본즉은 원어로 라아인데 자신이 주체가 되어 보다, 관찰하다라는 뜻입니다. 축복을 가로챈 야곱이 부모의 도움으로 도망치게 된 것을 에서가 봅니다. 또 다른 부분은 에서가 혼인한 이방 여인들을 아버지 이삭이 기뻐하지 않음을 보며 새롭게 혼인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보다 자기 힘과 의지대로 살아온 에서가 여러 상황을 마주하며 여전히 자기 방법과 의지대로 나아가는 불안한 바라봄입니다. 둘째, 야곱의 본즉은 원어로 히네인데 보라, 주목하라는 뜻의 명령어입니다. 야곱의 꿈은 그의 노력이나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홀로 고독한 밤을 맞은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고 그를 위해 꿈을 꾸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꿈은 야곱이 하나님과의 동행을 사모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했습니다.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것을 바라봄으로 그 은혜로 살아가는 삶이 시작되는 희망의 바라봄입니다. 무엇을 보느냐보다 어떻게 보느냐가 더욱 중요합니다. 요셉은 꿈 때문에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종으로 팔려 힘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총리가 되고 나서 다시 형들을 만나게 되었을 때 요셉은 어린 시절 하나님께서 꾸게 하신 꿈을 떠올렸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은혜 아래 있음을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복수가 아닌 사랑으로 형제들을 맞이합니다. 믿음의 삶은 내 뜻대로 바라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뜻하신 것을 분별하여 바라보는 은혜의 바라봄입니다. 바로 그때 야곱과 요셉처럼 이끌고 도우시는 은혜가 임합니다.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것을 바라보는 바라봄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거는 내 거야,
네, 아멘. 감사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바라봄의 믿음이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것을 분별하여 바라봄으로 이끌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바라시는 것들을 이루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내 거야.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감사하고 승리하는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보! 우가야지, 우가. 우가가 뭐야? 우가? 우가가 뭐야?